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기술 용어 9번째 얘기입니다. 오늘 얘기는요, 실수를 줄이는, 실수를 안 하는 경작 파종 기술 선택 방법입니다. 농업 방법을 선택할 때 경작이 첫 번째 아닙니까? 그래서 5대 기술 중에서 첫 번째를 꼽는데요. 바로 전편편에 얘기했습니다. 씨앗 직파 방법이 네 가지가 있다는 거. 전면경에서 파종 방법, 그 다음에 무견 상태인데 이제 토양 살리는 개념이 아닌 이제 비닐 멀칭이나 잡초 매트에서 심는, 이제 땅을 파서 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사그릇 같은 경우는 무견 상태에서 유기물 멀칭해서 토양을 자생력 높이면서 씨앗을 땅을 파서 심는, 그 다음에 이제 무견 상태에서 유기물 멀칭해서 씨앗을 직파하는 네 가지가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뭐 자세한 거는 이제 일곱 번째 얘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전편 여덟 번째에서 소개했던 모종 심기 파종 방법 세 가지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그룹은 이제 인공팜으로 다들 하고요. 2그룹 전면경에서 모종을 심는, 아니면은 무견 상태에서 비닐 멀칭이나 잡초 매트 아니면 노출된 상태에서 부분 경운에서 모종을 심는 방법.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유기물 멀칭에서 토양 자생력을 높이면서 땅을 파서 모종을 심는 방법이, 그래서 저는 이제 세 가지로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얘기는데요. 자, 성공적인 농업을 위하여 자, 실수를 안 하는 경작 파종 기술 선택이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자, 실수 없는 올바른 기술 사용. 자, 성공적인 농업을 위하여 자, 최적의 레벨, 농업도 보면 기술적으로 레벨이 다르지 않습니까? 전면경이라든가 아니면 무경운, 2그룹, 3그룹, 4그룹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선택이 필요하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농업 5대 기술 4, 경작, 오늘 얘기입니다. 5, 양분, 6, 잡초, 7, 병해충, 8, 미생물 5대 기술에서 오늘 4, 경작 파종 기술입니다. 이걸 어떻게 선택할 거냐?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우리가 2그룹 전면경운하는 파종, 씨앗이라든가 모종을 파종하는 방법이고요. 3그룹은 자, 무견 상태에서 토양 살리는 개념이 아닌 이제 모종이라든가 씨앗을 땅을 파서 심는, 최근에 보면 전업농이 많이 하죠. 그리고 4그룹 토양 살리는 개념으로 해서 무견 상태에서 유기물에서 부분 경운을 해서 모종이나 씨앗을 파서 심는 것, 이거를 4그룹이라 하자. 그 다음에 5그룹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씨앗 직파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실수를 안 하고 이제 올바른 사용하든가, 우리가 이제 자신의 농업이 어떤 농업으로 갈 거냐, 뭐 화학농 하던 2그룹이든 3그룹이 갈 건지, 유기농에서 뭐 3그룹 갈 건지 4그룹 갈 건지, 이걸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경작 파종 기술이 선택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거를 지금 많이 혼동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나눠 있지 않다는 거. 지금 우리가 어떤 농업 교육이라든가 우리가 농업 기관에서 가르치는 게 안 나눠 있습니다. 자, 무경운 하면 이제 세 가지 다 3그룹, 4그룹, 5그룹을 다 포함시키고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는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 누구나 아마 이거를 다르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이제 참고로 해서 선택하는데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우리가 많이 알려진 자연농 대가 세 분, 후쿠오카 마사노부, 가와구치, 기무라, 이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자연농 3인의 경작 파종 기술입니다. 자, 2그룹 파종, 자, 3그룹 파종, 4그룹 파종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5그룹 무경유기물 멀티에서 씨앗 직파는, 자, 2그룹이나 3그룹 같은 경우, 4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씨앗이라든가 모종을 심는 거죠. 우리가 이제 널리 알려진 자연농업은 뭐 후쿠오카 마사노 아닙니까? 후쿠오카 마사노는 어떻습니까? 이제 무위자연이라서 4대 원칙이 짰으니까 무견, 무비료, 무농약 해가지고 하는데요. 거기에서 말하는 이제 후쿠오카 마사노부 하면 자연농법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벼 같은 경우, 논농사 같은 경우는 어쨌든 4그룹 무견 직파 성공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밭농사거든요. 밭농사를 성공하기 위해서 기술 도입한 게 뭐냐, 후쿠오카 마사노부가 도입한 게 씨앗을 흙 경단, 이제 흙을 빚어서 그 씨앗을, 왜냐 그러면 씨앗을 뿌리니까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발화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흙 속에 이제 집어넣고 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노동량이 많이 들고요. 쉽지 않거든요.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일본을 교육 가서 지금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제 전수 안 되고 이제 일부만 도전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성공이라 볼 수는 없고요. 자, 사그릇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후쿠오카 마사노부의 자연농법을 보면서 이거를 이제 벤치마킹했다는 바로 기무라 아키노리입니다. 자, 자연농이죠. 자, 우리가 이제 어떻습니까? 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제 그 라인 갈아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벼모를 키워서 봄에 쓰러뜨리면서 심지 않습니까? 그리고 씨앗 같은 건 유기물 멀칭해서 씨앗을 아니면 모종을 심는, 그래서 전형적인 사그룹이거든요. 그리고 후쿠오카 마사노부하고 가와구치 영향을 받았다는 이 그룹의 전명용은 대표적으로 알려진 기무라 아키노리입니다. 뭐 여기에서들 많이 우리나라에서 보면 이제 뭡니까 이제 자연농이니까 자연재배니까 당연하게 무경이다 하지만은 일본에서 보면 이제 그 자연 재배의 한 그룹이 있습니다. 단체가 있거든요. 그 단체에서 뭐냐면 사람도 자연이며 사람의 한 행위는 한 자연적인 행위다. 그래서 밭갈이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룰 안에서요. 제가 일본에서 교육할 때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질문합니다. 하면 실질적으로 자연재배 하신 분들 오거든요. 밭갈이 합니다. 그래서 논의 같은 것도 그 다음에 밭도 보면 밭갈이 하고 안 한 분도 계시고요. 우리나라 보면 이제 자연재배다 기무라 따라 하신다 하신 분도 보면 이제 밭갈이 하는 분도 있습니다. 어쨌든 일본에서는 이렇다는 거 뭐 참고할 필요가 있고요. 이거는 약간의 뭡니까 보면 자연농도 보면 밭갈이 한 분도 있고요. 밭갈이 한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5그룹 가신 분도 있고요. 안 가신 분도 있고요. 2그룹 하신 분도 있고요. 후쿠오카 마사의 자연농법도 보면 밭갈이 하신 분도 있고 밭갈이 안 한 분도 있고요. 뭐 하지만은 이 세 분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리면 이렇더라는 거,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말씀드리면 참고사항으로만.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농업 5대 4, 5, 6, 7의 농업기술, 거기서 경작기술이 어떻습니까? 2그룹과 3그룹, 4그룹에 뭐 2그룹 같은 경우는 전면공이 다른데요. 3그룹, 4그룹, 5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습니까? 무기온 상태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3그룹 같은 경우는 무기온 상태에서 멀칭 안 하고 비닐이라든가 잡초 매트, 토양 살리는 개념은 아니고요. 4그룹이나 5그룹 같은 경우는 무기온 상태에서 유기물 멀칭해서 토양 살리는 개념 아닙니까? 여기서 이제 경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3그룹과 4그룹, 5그룹은 전혀 다른 형태의 경작 파종 방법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는 이제 이 세 가지를 무경운 농사한다고 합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고 나는 무경운 농사하면 대체 3그룹인데 4그룹 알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게 뭐냐 그러면요. 이거를 기술을 혼동하지 않도록 처음 막 배우신 분이나 얘기하시는 분 보면은요. 이걸 구분 못 하세요. 안 하시고 시작하신 분도 많고요. 또 얘기하시는 분도 많고 지금 뭐 유튜브라든가 글이라든가 카페에 뭐 여러 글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많은 틀린 부분이 많습니다. 혼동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잘못 사용한, 의도적으로 잘못 사용하는 분도 계시다는 것. 제가 뭐 이쪽으로 오래 종사하다 보니까 만나게 됩니다. 만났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 다음에 올바른 사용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분명한 건 뭡니까? 3그룹과 4그룹, 5그룹에 어쨌든 무기온 상태로 갑니다만은 파종 방법은 전혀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를 달리할 필요가 있다. 앞으로를 미래를 위해서 그렇고요. 그래서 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뭐 저희 의견, 제가 어떻게 농사 짓고 있으며 어떻게 그 이론이라든가 기술로 하고 있는지 사용하는지 그걸 공개하는 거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